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을 곱게 쓰면 복이 온다는 이야기 다들 아시죠? 좋은 일을 해서 하늘이 짝을 찾아준 사연을 소개합니다. 남들이 들으면 다들 영화 같은 일이 아니냐며 호들갑을 떠는 연애를 하고 있는 30대 후반 남자입니다. 저는 작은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는데 대표님께서 사랑, 희생 그리고 정직 같은 가치를 굉장히 중요시 하십니다. 처음에는 좀 과하지 않나 보여주기 식인가 싶었는데 오래 다닌 직원들은 모두들 인간적으로 존경할 만큼 단합도 잘 되는 곳이죠. 수익금을 기부하거나 크리스마스 시기에 보육원, 미혼모센터 등에서 봉사를 하는 것이 연례행사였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다행히 저희는 휘청하는 사업체는 아니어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주기적인 봉사활동이 지침으로 내려졌습니다. 강제로 소집하는 것이 아니라 팀마다 장소를 정하고 한 달에 한 번 주기적으로 봉사활동을 하면 그날은 근무한 것으로 측정이 됩니다. 처음에는 다들 주기적인 방문을 어려워했지만 어차피 급여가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쉬는 날 불러내는 것도 아니다 보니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이 맡은 곳은 저희 도시의 작은 복지관인데요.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갈 곳이 없으신 노인분과 장애인분들이 40명 남짓 있는 곳입니다. 가서 식사를 도와드리고 청소 그리고 사회봉사자분들이 목욕을 진행할 때 돕는 일을 합니다. 처음 방문했을 때에는 정말 정신도 없고 생각보다 봉사라는 게 고되구나 싶어서 몸살도 났지만 몇 달 다니다 보니 너끈해졌습니다. 저처럼 가정이 따로 없는 팀원들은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격주로 방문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몇 명만 따로 주말에 한 번 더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S씨는 성질이 고약하다며 다들 손사래치는 노인분도 구태여 찾으실 정도로 성격이 아주 밝고 쾌활하신 분입니다. 근처에 사시는 분인데 자원봉사 차원에서 매주 3회 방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말에 방문할 때에는 뵙지 못하는데 평일에 전체 팀이 함께 방문할 때에는 항상 뵙게 되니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힘들지 않냐면서 박카스를 건네주시는 모습에 멋진 여성분이구나 생각도 들었습니다. 묶어 틀어올린 머리와 항상 편안한 옷차림이시지만 볼 때마다 빛이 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야기를 나눠보니 멀지 않은 곳에서 식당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주중에는 직원들이 봐주고 주말에는 출근하셔서 못 나온다는 말씀을 해주시면서요. 한번 찾아가겠다고 너스레를 떨었는데 집에 와서 언제 갈지 고민하는 시간이 너무 즐겁더군요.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제가 이 여성분에게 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전에는 항상 새초롬한 스타일의 여성만 만나오던 저인데 스스로도 정말 당황스러울 정도였어요. 직전에 만나던 여자친구가 공주님 같은 스타일의 손끝 하나 움직이지 않고 사회적 약자를 쉽게 대하는 모습을 보며 정이 떨어져서인가 싶었습니다. 이후에 운영하시는 음식점에도 찾아가서 식사도 하며 얼굴을 익히고 일부러 평일에 연차를 사용해서 복지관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호감을 갖고 있다는 건 누가 봐도 알 정도였어요. 그녀도 당연히 알았겠죠. 여느 때처럼 목욕을 도와드리고 뒷정리를 함께하고 있다가 혹시 이번 주 저녁에 시간을 내주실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목요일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한 뒤 번호를 교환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만나는 날까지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밥도 먹고 차도 한잔하면서 많은 대화들을 나누었는데 함께 있는 시간이 이렇게 편안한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제가 운동 겸 취미로 종종 산을 타는데 함께 간 날이 있었습니다. 날씨도 좋고 야영도 함께 하자고 해서 떠난 산길이었습니다. 그동안 다른 여자친구들과도 등산을 안 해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중간에 힘들다고 내려가자 혹은 업어달라는 둥 칭얼거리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씩씩하게 산을 오르고 텐트를 칠 때에도 나서서 도와주는 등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저희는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 아직도 생생히 기억날 정도로 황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여자라면 결혼을 해도 좋겠다 싶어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시작해보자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망설이던 그녀는 잠시 시간을 달라고 하더니 연락도 받지 않고 정기 방문 날에는 복지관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가게를 찾아가서 무작정 이야기를 하자고 얘기했습니다. 그녀는 일찍 말하고 싶었는데 언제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몰랐다면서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어릴 때 만난 남편이 있었다는 것과 그 사람이 일을 하다 기계에 빨려 들어가 장애를 얻었다는 것과 삶을 비관하여 세상을 등진 것까지요. 순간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의 집에도 온 적이 있어서 그 사람의 칫솔이나 옷가지를 멍하게 보며 생각해봤습니다. 너무 혼란스럽고 어떻게 말을 안 할 수가 있나 싶었지만 생각해보니 제가 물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좀 더 그녀에 대해 알고 싶다면 말을 꺼낼 수도 있었던 부분이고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닌가 싶어서 미안한 마음이 앞섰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자 한달음에 달려가 그녀의 집 앞에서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괜찮다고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다고 달래주었죠.
엉엉 우는 그녀를 안고 잠이 들 때까지 토닥이며 내가 이 사람을 지켜줘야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만 코로나 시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연애를 지나서 내년 여름 그녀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이 아닌데도 큰 흠이라고 속앓이하며 결혼을 거부하고 밀어내던 그 사람이었지만 제가 강행하게 되었습니다. 프로포즈하던 그날도 바보같이 엉엉 울면서 고맙다고 하던 그녀였습니다. 저희는 계속 쭉 복지관에 봉사를 다니고 있는데 다들 좋은 일을 해서 복덩이 같은 인연을 만난 거라고 덕담들을 해주십니다. 그럴 때마다 이제 곧 저의 와이프가 될 그녀는 제가 복이 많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저에게 그녀가 더 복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에게는 지금까지의 인생보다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 더욱 고단하고 힘이 들겠지만 이제는 함께 걸어갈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진 비바람과 주저앉히는 모든 일이 있더라도 앞서가며 이끌어주며 그리고 다독여주며 살아갈 사람을 만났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이 사연을 쓰는 오늘은 그녀의 전남편 기일입니다. 저 몰래 전 시댁에 전화하며 다독이는 그녀의 목소리를 듣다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남들은 기분 나쁘다 생각할 일인지 모르지만 저는 이 사람의 심성이 아직은 그래야 마음이 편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선의와 진실된 마음이 모여서 그녀가 저에게 올 수 있었던 것이라고 믿기도 하고요. 앞으로 그녀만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